지난번에 그 간송 전형필 선생님 때는 이제 책도 좀 나온 지가 한 2년쯤 됐고 그래서 그때는 그 책에 나왔던 내용을 다시 리바이벌하고 약간의 이제 뭐 비하인드 스토리 같은 거를 이제 얘기를 했었는데, 오늘은 어떻게 준비를 했냐 하면은 여기 나오는 많은 사진들은, 많은 이미지들은 책에서 소개하지 않았던 것들입니다. 그래야지 여기 오셨던 이 좀 그 보람이 있고 <laughs> 가치가 있죠. 예, 그래서 그 책에서 이런저런 사정으로 또 너무 이미지가 오래됐다거나 작다거나 이래서 이제 못했던 것들을 하기 때문에 오늘을 보고서는 이제 책을 보시면은 또 더 재미있게 책도 보실 수 있고, 이미 책을 보신 분은 아, 이런 부분은 책에 없었는데 이런 이미지는 하고 또 더 흥미있게 들을 수 있으리라고 아주 자부합니다. <laughs> 혜곡 최순우 선생님은 1916년 개성 혜곡에서 태어나셨습니다. 그래서 혜곡입니다. 혜곡이 도대체 어디냐? 그거를 아시는 분이 현실적으로 남아있질 않았습니다. 주변에 많은 분을 했는데 혜곡이 도대체 무슨 뜻입니까? 왜 그러냐면 이 해자가 아무 의미가 없는 어조사 해입니다. 어조사 해. 도대체 이게 뭐냐? 그랬더니 박물관에 37년 동안 최순우 선생님하고 같이 근무하셨던 분이 지금 까먹었는데 이렇게 말씀해요. 그 전에 거기가 고향이라 사는 데라는 얘기를 얼핏 하신 것 같으세요. 그러면 호는 별호는 사는 곳을 쓰시는 분도 있어요. 대표적인 분이 누구냐? 곡자돌림의 율곡이 선생님입니다. 곡, 골짜기, 율, 밤나무율, 밤나무골에서 태어난 이 선생님입니다. 그런 분들이 여러 분 계세요. 곡자돌림. 자, 그러면은 혜곡, 해나무골. 이게 어딘지를 알 수가 없어요. 그래갖고 호적을 찾아봤어요. 호적에 괴곡이라고 되어 있어요. 괴곡. 그것이 나중에 시간이 지나서 괴동이 됐습니다. 혜곡이 아니야. 그런데 그 근처를 쭉 찾아보니까 정화여학교라고 있어요. 지도를 보니까는.
하여간 제가 이 지도 찾는데도 굉장히 오래 시간이 걸렸습니다. 정화여학교, 이게 하나의 단서인데, 이 정화여학교라는 데가 어떤 데냐 하면은 운보 김기창 선생이 어렸을 적에 어머니 따라가서 한 2년 반 동안 생활을 하면서 운보 김기창 선생님의 그 책에 보면은 어머니가 정화여학교에 가서 했기 때문에 정화여학교 이야기가 나옵니다. 그래서 운보 김기창 선생님 기록을 찾아봤더니 맞습니다. 요게 이제 운보 김기창 선생님이 혜곡 선생님이 세상을 떠나셨을 때 엉엉 울었다는 그 제자 화가 신경자 화백이 이건데, 최순우가 너무 일찍 갔어 독백처럼 하시는 말씀이시다. 운보 김기창 선생님은 어린 시절 개성의 정신여학교, 아니 정화여학교에서 1년간이 아니고 또 2년 반입니다. 교편 생활하시던 어머니를 따라가 그곳에서 생활하며 사귄 소꿉친구가 최순우 선생님이시다. 이렇게 나옵니다. 어렸을 때 친구셨었어요. 그래갖고 자, 그러면 정화여학교가 어느 동네였었느냐? 그게 또 계곡이야. 예? 이렇게 계곡입니다. 계곡. 그래갖고 할 수 없이 막 검색을 또 해봤더니, 그래서 이제 어린 시절에 이렇게 했기 때문에 두 분이서 나중에 돼서까지 이렇게 나이 60에 천진난만한 표정을 짓는 거예요. 운보 선생은 귀가 안 들리고 말을 못했기 때문에 거의 모든 사진이 우울합니다. 어둡습니다. 이렇게 밝은 사진은 저는 이거에서 처음 봤습니다. 그 다음에 국립박물관의 학예 연구실장에 관장하시는 분이 친구하고 이런 표정 나오는 거는 또 어린 시절 친구이기 때문에 이렇게 나오는 겁니다. 그래서 정화여학교에 대해서 도대체 이게 어딨나 하고 검색을 해봤더니 이게 사실 그 여학교가 그 공립학교 비슷한데요. 정식 학교가 아니라 어떤 개성의 그 돈 많으신 청상과부께서 세우신 이제 그 약 비슷한 학교, 그런 학교예요. 딱 봤더니 직장병 동문끼리 뭐 애교 실천 정화여상, 이게 정화여학교인데 개성에서 1908년에 개교했고 누에치기로 교사를 신축했는데 이것이 개성 서쪽 해나무골에 살던, 해나무골이 여기서 나옵니다. 괴곡이 결국에는 해나무골이라는 얘기예요. 이 괴곡이 이게 해나무골. 왜 해나무골인가 찾아봤더니 이 괴자가 해나무 괴자입니다. 해나무 괴자. 해나무가 무슨 나무냐? 공자나무, 학자수.
회화나무입니다. 회화나무. 조선시대 때 이 그 유교의식에, 그래서 중국에서 그 공자나무라고 그랬던 그 괴목을 이렇게 해서 이제 그랬기 때문에 이름은 한문으로 이름은 괴곡이라고 그랬는데 여기가 결국에는 해나무골이었습니다. 그게 어디냐? 바로 여기입니다. 여기가 개성 송악산입니다. 이제 개성박물관은 1946년에 서울 분관이 됩니다. 그때부터 최순우 선생님은 국립박물관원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1946년부터 나오는 국립박물관 관보, 박물관에서 공식적인 기록에 보면은 최희순이라는 이름이 이제 등장하기 시작하고, 거기서 이제 그걸 하는데 우리 민족이 참 문화민족이에요. 옛날에 개성을 가려면은 기차 타고 갔어야 됐죠? 애들이 수학여행 오는 겁니다. 이거는 인천에서 온 애들이에요. 인천 방문학교. 에? 이렇게 어린애들을 데리고 인천에서 서울에서 그 관보의 기록을 보면 어떤 나라 하루에 800명도 와. 문화민족이에요. 네, 대단한 민족입니다. 이런 문화민족의 전통을 우리는 지금 되살려야 될 전통 중에 하나입니다. 네. 그래서 자, 이제 서기가 됐으니까는 제1회 이제 분관장 회의라는 거를 할 적에 최순우 선생님이 참가를 하는데, 이때 박물관장이 그 개성 분관장이 이제 그 도서관장 하시던 분이 이제 다른 데로 가시고 오셨는데 누구냐 하면은 여기 계신 진홍섭 선생입니다. 나중에 경주분관장, 서울 이화여대 박물관장을 역임하신 분인데, 이분이 이제 그 고유섭 선생의 또 제자예요. 그래서 이분 황수영 선생, 여기가 최순우 선생인데 요걸 개성삼걸이라고 그럽니다. 근데 그 일본에서 경제학을 하셨어요. 왜냐면은 개성 부잣집 아들이야. 어느 정도 부잣집 아들이냐? 호수돈여고 이사장입니다. 예. 그러니까는 훗날 그 개성 호수돈 여수가 대전으로까지 내려와서 왔는데, 하여간 개성에 있을 적에 호수돈 여고에 이사장을 했을 정도로 집안이 부유했기 때문에 그런 부유하니까는 개성에서 유학을 보내면 대부분 경제학과로 보냅니다. 그래서 진홍섭 선생님도 전공이 경제학, 황수영 선생도 개성분인데 개성 3분의 한 번인 우리나라 불교 미술사의 그 권위자이신 그분도 경제학을 전공을 했습니다. 그러니까는 이 당시에 자 이제 이게 1947년도 서울에서 8월 달에 이제 박물관에 관계되는 지방분관과 서울에 있는 분인데, 여기에서 요게 맨 앞에 있는 게 요분이 김재원 관장님, 그 다음에 여기 이제 분관장들이고, 요게 진홍섭 개성 분관장. 그 다음에 요 분이 누구냐 하면 장욱진 선생이에요. 왜 장욱진 선생이 박물관에서 일을 했냐? 모사를 해야 되기 때문에, 뭐 발굴을 하거나 벽화 같은 걸 발굴하면 모사를 해야 되기 때문에 이제 박물관에서 일을 하셨는데 모사 안 하시고 술만 6개월 잡수시다 결국에 나가셨어요. 그 다음에 있던 분이 누구냐 하면은 김원용 선생입니다. 요 분이 삼불 김원용 제1회 박물관장입니다. 그 다음에 요 분이 임천이라고 그 그림 제도사, 그림 이제 그리시던 분이고, 그 다음에 요 분이 바로 그 해방되고 나서 유일하게, 해방되기 전에 유일하게 조선 총독부 박물관에 있던 최형이 급사님이신데, 이때 이제 이미 뭐 총무과장쯤 되셨어요. 그나마 박물관에 이리고 돌아가시는 걸 구경이라도 한 분이 이분이 유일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재밌는 건지 슬픈 건지는 이분들 중에 조선미술사라든가 우리 박물관에 대한 유물을 전공을 하시거나 아셨던 분은 최순우 선생밖에 없었습니다. 관장님은 벨기에서 고고학 하셨어요. 그 다음에 요 김원영 선생은 경성제대에서 뭐 역사 비슷한 거 전공을 하셨고, 장욱진 선생님 그림 그리셨고, 일본 경제학과 나오셨고, 다 뭐 기타 등등 다른 걸 하신 분이에요. 그 당시에 우리나라 박물관에서는 우리나라 문화유산을 아는 분이 없어서 어떤 사태가 벌어졌느냐? 일본 사람도 다 쫓아냈어야 되잖아요. 김재원 관장께서 일본 사람 하나를 가랑이를 붙들으셨습니다. 당신은 우리나라에 좀 남아줘라. 왜 남아요? 나 도망가야죠. 그랬더니 박물관 안은 내부에 뭐가 있는지, 또 어디 발굴을 할래도 발굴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 아는 사람이 한 사람도 없으니까는 제발 좀 남아주세요. 쫓아보내지 않고 이렇게 사정해서 일본 사람을 붙들어야 됐던 게 우리 일제강점기 때 일본 사람들이 우리 문화를 갖다가 얼마만큼 철저하게 짓밟고 우리나라 사람들이 접근하지 못하게 했는지에 대한 단적인 증거입니다. 그분 이름이 이제 그 유가, 일본말로 잘 모르겠어요. 제가 하여간 한문으로 따면 유광교일이에요. 예. 그분이 있어갖고 이제 경주 발굴을 한번 해주고, 아, 나 제발 좀 보내달라고. 그래서 이제 가셨어요. 한 1년 있다. 1년인가 1년 조금 더 있다가. 그것이 우리의 현실이었습니다.
그래갖고 이제 최순우 선생님이 서기니까는 아무런 저거를 대접을 못 받았었어요. 그래갖고 서울에 오는 게 할 일이 뭐였냐면 입장권 받아가고 인쇄를 그때 서울에서 했으니까 입장권 뭐 이런 일을 했어요. 그래서 그 다음에 그러다가 1947년도에 어떤 일이 있었냐면은 서울신문사에서 그때 이제 서울신문이 나라에서 만든 거니까 박물관을 이걸 뭐 좀 소개를 해야 될 거 아니냐. 응? 우리 문화를 글 좀 써라. 필자 발굴을 하는데 필자가 없었어. 응? 이게 뭐 하신 분이 뭐 일본, 경성제대에서 일본사 전공하신 분이 뭐 박물관에 계셨어요. 응? 왜냐면은 대졸 자료를 찾다가 보니까는 다 뭐 경제학 하든지 일본사 했으면 한국사 이제 공부하면 되겠거니 해갖고 그분이 쓴 길이 뭐냐면은 서울신문에 맨 처음에 쓴 게 신라 육부에 대한 연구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그분이 이제 공문을 내려보랬든지 뭐 하여간 그랬어. 그러니까 최순우 선생이 내가 한번 써보겠다. 근데 설기가 뭘 쓰냐? 아니다. 내가 개성 부근에 그 고려 청자 찾으러 다니던 얘기 발견을 못했지만 그 얘기를 쓰면 될 것 같다. 그래서 1947년에 처음으로 썼는데 그게 우리나라 최초의 문화유산에 관한 글입니다. 1947년. <laughs> 물론 발견은 못했지만은 이러이러한 뭐 그 고려시대 관공서 이름이 쓰여 있는 명문이 있는 고려 청자를 발견한 적이 있다. 그러고 쭉 쓰는데 그걸 하려면은 고려사 책을 봐야 되는 관직 이름이 뭔지 뭔지 이런 걸 하니까 고려사 깜짝 놀랐어. 발표가 되니까는. 아니, 고절이 뭐 이래. 응? 그래갖고 물어보니까 이제 고유수 선생님한테 그걸 했다. 그래서 아, 그러면 우리 박물관에도 드디어 이제 도자기를 아는 사람이 생겼구나. 그래갖고 최순우 선생이 그때부터 박물관에서 인정을 받으면서 이제 뭐 답사를 다닌다 그러면 이제 다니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이게 법주사에 가서 이게 그 목탑이 아니라, 아, 절이 아니라 목탑이라고 우리 선생님이 그랬다. 사람들이 다 깜짝 놀라. 이게 절이 아니라 목탑이라는 거예요. 예? 5층 목탑. 예? 이게 바로 일본에 영향을 준 목탑입니다. 일본 절들 중에서 이런 부분들의 목탑이 어마어마하게 많아요. 우리나라에 별로 많지 않은데 이 법주사께 그래. 이것이 바로 고려시대의 그건데 이것이 일본으로 넘어갔다는 그런 하나의 간접적인 증거가 되는 목탑이다. 우리 선생님, 이제 그때부터 우리 선생님 얘기가 이제 나오는 거예요.
경주 고선사지 탑. 이것이 나중에 수몰지구가 됐어요. 그래서 경주박물관으로 지금 이전을 가 있는데 여기 와갖고 이게 우리 선생님께서 여기가 그때 와갖고 이 탑에 대해서 이게 의상대사가 이렇게 이렇게 해서 무슨 뭐 이렇게 탁 그래서 막 하는 거예요. 어? 우리 박물관은 이제 박물관사의 신천지가 이제 개척이 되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미국의 전시를, 국보 전시를 시작합니다. 그때도 역시 최순우 선생 담당하셨습니다. 포장 담당. 예? 포장해서 또 풀르는 거 담당. 예? 이런 식으로 다 포장이 쉬운 게 아니에요. 딱 요만하게 싸야지 다 깨져도 하나만 깨지지 다 안 깨지고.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해갖고 요걸 갖다 포장을 풀른다. 그래서 해포 작업. 여기 보면은 불상들이 다 요만해요. 큰 불상이 없습니다. 박물관에 가서 삼국시대 불상 보세요. 다 요만합니다. 요렇게 솜에다 요렇게 요렇게 해갖고 다 이제 꺼내는 작업을 이제 하는 거고, 그 다음에 메트로폴리탄 전시 때 이런 식으로 도자기와 이런 거를 전시를 했고, 그 다음에는 자, 이게 뭐냐? 바로 간송 선생 지난주에 말씀드린 기아제 20채 저기 청자상가 문학문 매병입니다. 이런 거 뭐 이제 요게 그 저기 어디야? 호암미술관에 있는 것들 뭐 이런 것들, 아 요건 아닐 거예요. 그 당시에만 해도 호암께 공개되지가 않았기 때문에 하여간 요런 이제 간송 선생님께 참 많이 이런 식으로 출품이 됐습니다. 그러고 나서 8개국을 돌아다니는, 8개 도시를 돌아다니다 보니까, 4개 도시를 하고 최순우 선생님은 시애틀에서 오고, 이제, 저기 뭐야, 요 분이 김원영 선생이고, 요 분이 진홍섭 선생입니다. 요 이제 임무교대차, 요런 식으로 서로 임무를 교대를 해서 하는데, 좌우지간 폼들이 아주 좋습니다. 그리고 이게 바로 겸재 인왕제색도도 그때 출품이 됐다는 거를 알 수가 있는 거고, 여기에 이제 경주의 그 기마도 토기, 한 사람은 상전, 한 사람은 뒤에 그 뭐 노비는 아니래도 하여간 하인, 이렇게 옷 모습이 다르죠. 예, 그런 것도 출품했고 그렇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유럽 전시를 시작합니다. 유럽 국보 5개국 순회 전시에 요게 영국, 그 다음에 요게 앙드레 말로가 왔던 그 프랑스, 그 다음에 맨 마지막 오스트리아 비엔나. 이러면서 이제 그걸 했는데, 프랑스 때, 아, B화백하고 뭐 돌아다녔다는 거예요. B화백, 뭐 몽쉘 무슨 성도 가고. 야, B화백이 누굴까? 그 당시에 프랑스에 유학하고. 그래갖고 또 그 당시에 기록을 쭉 계간미술이라는 데서 찾아봤더니 바로 이런 사진이 나와. 이 사진이 누구냐? B화백이에요. B화백 누구냐? 변종화 화백. 아, 돈키호테 그림 그리고 뭐 했던 변종화 화백입니다. 그래서 불란서 라스코 동굴의 벽화를 보고 오는 길이다. 요거를 나중에 잘 기억해 두셔야 됩니다. 이때 선사시대 유적지를 봤던 게 나중에 얼마만큼 큰 위력을 발휘하는지가 나중에 나오는데, 어쨌든지 그래갖고 아, 요 사진을 쓰면 좋겠다 그랬는데 이게 너무 해상도가 약해. 그래갖고 할 수 없이 변정화 화백 따님들한테 연락을 했더니, 아, 아버님이 최순우 선생님하고 찍은 사진 많습니다. 그래서 보내준 게 하나가 이거예요. 폼생폼사. <laughs> 이 온갖 폼 다 잡았어. 요거에 변정화 화백, 하얀 바바리 코트 막 입고, 최순우 선생, 요분이 바로 제5대 박물관 최순우 선생님 뒤를 이어서 한 한병삼 선생이고, 요게 몽쉘 뭐 미셸 성인가 뭐 사진가들의 뭐 꿈이라는 수도원 옛날에 했던 거기입니다. 여기서 황성예토 부르고 노래했다는 터인데, 바로 이 사진이 왜 제가 아주 기분이 좋았냐면 수필 중에 여기 성에 갔던 수필이 있어요. 그래서 이 사진과 수필을 이렇게 같이 하나 했는데, 이런 사진 하나 발굴하기까지는 그런 계간미술부터 시작해갖고 따님한테 연락하고 뭐 이렇게 해갖고 하는 그런 그 이제 과정이 있었습니다. 그러면서 이분들이 했는데 대부분 다 고고학 출신이에요. 그래서 미술과에는 임천 선생하고 최순우 선생밖에 없었는데, 임천 선생님은 그 바깥으로 나가서 그 그림 모사하고 뭐 이런 거고, 또 술을 워낙 좋아하셔갖고 근무를 뭐 거의 제대로 못 하셨을 정도래요. 그래서 최순우 선생이 거의 혼자서 이런 우리나라 최초의 완당 전시회, 최초의 백자 전시회, 달항아리 전시회. 사람 없죠? 소박해요? 아, 이 사진이 참 좋다. 이거 한번 조선일보에서 또 주문을 했어. 거기는 또 10,000원 더 비싸. 8만 원 더 하게 부가가세 88,000원. 근데 이건 사진은 죽여요. 아, 사진은 죽입니다. 어? 참, 고전적이야. 위험하게. 앞에 칸막이도 없고 유리도 없고 사람이 얼마나 없었으면은, 얼마나 없었으면은. 어? 근데 이게 좋아하는 기가 막혀 할머니의 쪽진머리와 하얀 달항아리. 그래서 이 사진은 참 진짜 돈이 88,000원이 아깝지 않다 하는 사진이었었고, 그 다음에 이제 이거는 초상화 전시회도 처음으로 했는데, 이 초상화 전시회는 사실 박물관 기록에조차도 지금 남아있질 않아요. 그래서 이 초상화 전시회까지 하면 작년에 했던 국립박물관 초상화 전시회가 세 번째 초상화 전시회인데, 이 전시회의 존재를 몰라서 작년에 그 서문에 보면 김영락 관장이 두 번째 전시회라고 그랬는데, 아버님이 관장할 적에 전시했던 거를 갖다가 빠뜨린 겁니다. 그 정도로 박물관 기록이 좀 어떤 건 부실해. 그래서 박물관을 발굴해야 될 정도입니다. 지금 솔직히 얘기하면. 사람이 없다고 그랬죠? 그 다음에 우리나라 문화민족이라고 그랬죠? 아버님이 이렇게 또 빡빡이 애 데리고 와갖고 하는데, 사람이 없었으니까 이번엔 저기 뭐야, 사진 기자가 연출을 시켰어. 이분이 바로 최순우 선생입니다. <laughs> 맞아요.
최순우 선생님이죠? 연출을 시켜서 너무 사람이 없으니까는 사람들 좀 와서 보라고. 아, 박정희 대통령한테 장발로 한번 걸리기도 합니다. 이거 보세요. 이거 지금 국가기록원에서 제가 찾아내서 했는데 딱 째려보잖아요. 책에 보면은 장발로 걸려서 장관한테 미술관장님 머리 자르게 하라고 그런 내용이 있습니다. 그건 진짜입니다. 그런데 계속해서 안 자르고 장발을 기르셨어요. 끝까지 버티신 분입니다. 말도 지독히 안 들었어. 그러면서 이제 처음으로 드디어 46년에 첫 발을 들였다. 1976년 이제 박물관장이 되십니다. 그러고 나서 이렇게 이제 박물관에서 근무를 하시다가 신사동 암사동 신석기 시대 유적이 발견됐어요. 빗살무늬 토기. 아까 어디 갔었다고 그랬어요? 불랑세에 갔을 적에 선사시대 유적지 갔을 적에 보니까는 선사시대 유적지에 있던 유물들은 다 유럽 미술의 역사예요. 그래서 이거를 딱 보니까 기원전 3000년. 그래갖고 드디어 기원전 3000년 더하기 지금 2000년, 한국 미술의 역사는 5000년이다. 단기가 아닙니다. 신석기 시대, 선사시대, 빗살무늬가 기원전 3000년이라는 수십 점에 걸친 그 방사선 검사 결과 나타난 절대 연도가 있었기 때문에 한국 미술은 5000년이 된 겁니다. 그랬더니 일본에서 깜짝 놀라갖고 국립박물관에 와갖고 요 세 도쿄, 교토, 후쿠오카는 왜 꼈냐면 우리나라 문화가 제일 먼저 넘어간 데가 후쿠오카거든요. 이 해상 항로상. 세 군데서 와서 제발 우리나라에 와서 한번 뭔가 보여주세요. 이래서 이제 저기 앞에서 서약식을 합니다. 자기네가 비용 다 내겠다는 보험도 들고. 그래서 일본에 딱 가서 최순우 선생님 관장이니까 딱 이거 달고 가셨는데 이 옆에 있는 사람이 누구냐? 일왕의 동생입니다. 일왕은 차마 못 가서 이때 딱 보여주면서 니들이 이 한국의 유물을 아느냐 이래서 쭉 봤는데 이때 목조방가 사유상 우리나라 거 딱 보니까는 83호 보니까는 이게 일본이 이게 한국 유물이 우리의 자기네 문화의 뿌리가 아닌가 그래갖고 5개월 동안 3개 도시 전시 때 60만 명의 관람객이 왔고, 그러면서 이제 제일 뿌듯하게 환호했던 사람이 누구냐? 그 당시에 조센징이라고 엇박받던 재일동포들입니다. 그래갖고 그 사람들 너무 핍박받고 억압받아서 북송선까지 탔던 사람들인데 한국미술 5000년 때 우리가 드디어 일본보다 우월한 문화의 국가구나 그러면서 그때부터 시작된 게 재일동포, 조총련 동포의 모국방문단입니다. 사상으로 어쩌지 못했던 조총련계 재일동포들을 문화의 힘으로 바로 대한민국의 품으로 끌어들인 게 대한민국, 이거 한국미술 5000년 전입니다. 이게 문화의 힘이고, 그래서 대한민국 정부에서 기분 좋아갖고 박정희 대통령이 북한한테 이기는 걸 제일 좋아하셨잖아요. 그래서 이제 기념우표만 만드시고, 그리고 미국에서 8개 도시 순회전을 하는데 우표의 종수를 이제 점점 더 많이 만들었어요. 요건 이제 전두환 대통령 때까지 연결이 됐는데, 왜 그러냐면은 이 8개 도시 순회 도시를 할 적에 무려 200만 명의 관중이 관람을 했는데, 그때가 어느 때에 1979년 유신 말기 박정희 대통령 시에 5.18 이런 게 있을 적에 한국 미술 5,000년 전부터 한국은 문화국가라는 이미지를 전 세계에 심어주면서 결국에는 올림픽을 유치하는 결과까지 이루었습니다. 그러니까는 얼마나 기분이 좋았겠어요, 우리 전두환 대통령. 그래서 신문에도 크게 났습니다. 한국미술 5,000년의 주역! 왜? 이름 짓고 기획했기 때문에. 그래서 한국미술 이 5,000년 전이 우리나라 국립중앙박물관사에서 가장 빛나는 전시라고 그럽니다. 왜? 국격을 높였기 때문에. 문화국가 5,000년, 세계에서 그렇게 많지 않아요. 5,000년 문화를 갖고 있는 나라로 인식을 시켜준 게 그런 게 바로 국격을 높여준 겁니다. 그래서 한국미술 5,000년 전의 주역 최순우 국립박물관장, 미국민도 우리 미술 독자성. 자, 맨 처음에 제가 했죠? 우리에게는 독자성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문화에 관심이 점점 없어지고 인문이 죽어가면서 문화 대신 스티브 잡스 좋아하다가 이번에 그런 결과를 했기 때문에 우리는 결국 다시 인문으로 돌아가고 문화로 돌아가야 될 필요가 바로 여기에 있는 겁니다. 이것이 문화의 힘, 국격을 올리는 겁니다. 카피했다고 되면 국격이 올라갑니까? 낮아집니까? 낮아집니다. 문화가 중요하지 않다고? 절대 아닙니다. 문화가 대단히 중요합니다. 독창성이 대단히 중요합니다. 그 공로로 학력의 한을 풉니다. 홍익대학에서 명예박사 학위를 받습니다. 이분이 화가 이대원 화백인데 그 당시 홍대 총장이었습니다. 그러시고 세상을 1984년 국립박물관장에 재직하다 세상을 떠나셨습니다. 근대 한국 근대박물관사의 증인이죠. 지금 쭉 이 얘기가 외길 50년입니다. 6.25 때 문화재 때 부산 대피를 제일 큰 공중의 하나로 하고 청자 연구 등 명저를 남겼다. 이런 부고 기사가 이만큼 크게 나는 부고 기사가 많지 않습니다. 이렇게 했고 국립박물관 고 최순우 관장이면서 돌아가셨기 때문에 관장 자격으로 영결식을 했고 박물관을 돌아서 이제 나가셨는데, 제가 이 사진을 했던 거는 참 그 여기 수위들조차도 이렇게 허리 숙여 인사하는 모습이 참 그거였고, 이것이 바로 우리 최순우 선생님의 삶의 이야기였지만 결국에는 우리 박물관의 역사고 우리 문화 발굴의 역사고 우리 전시의 역사가 바로 이 책입니다. 그래서 전기가 바로 중요하고 전기가 인문학의 뿌리가 되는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